예전엔 10만원대를 훌쩍 넘겼다고 하니까 지금이 맛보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구운 땅콩 같은 고소함은 기분이 좋은데요. 아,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성비를 추구하는 가성비술꾼입니다. 오늘은 놉크릭 버번 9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 100프루프 50%이고요. 용량은 750ml입니다. 국내에서는 7에서 8만원대이고 일본, 대만, 중국에서는 약 4에서 5만원대로 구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엔 10만원대를 훌쩍 넘겼다고 하니까 지금이 맛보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땅콩 맛으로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놉크릭에서 놉은 켄터키의 흔한 둥근 언덕을 뜻하고요. 크릭은 개울이란 뜻입니다. 놉크릭은 켄터키의 실제 땅 이름이고요. 에브라함 링컨의 유년기였던 약 1811년부터 1816년까지 만 7세를 보냈던 농장 옆의 개울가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놉크릭 버번 이름은 이 지명과 켄터키 개척지의 정서를 차용한 것으로 역사, 지역성에 대한 오마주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놉크릭은 링컨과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이름만을 차용한 것이라고 하고요. 놉크릭은 짐빔의 브랜드입니다. 따로 독립된 증류소는 없고요. 증류 숙성 병입은 켄터키에 있는 클레몬트나 보스턴 증류소에서 이루어집니다. 라벨에 보이는 놉크릭 Distilling 문구는 실제 별도 공장이 아니라 브랜드 상호 표기에 가깝고요. 놉크릭은 짐빔하우스의 한 라인에서 생산되고 있고요. 짐빔의 스몰 배치 컬렉션의 한 축입니다. 1990년대 초 부커노가 전개하며 클래식 버번의 뼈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우선 바닐라, 캐러멜, 땅콩이 느껴집니다. 고소하긴 한데 약간 알코올기가 올라오네요.
맛은 초콜릿, 메이플, spice가 있고요. 여우는 단맛과 쓴맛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운 땅콩 같은 고소함은 기분이 좋은데요. 옥수수 중심의 달큰함과 묵직한 body감이 훌륭합니다. 매끈하고요. 오일리합니다. 끈적한 leg가 creamy하죠. 아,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이거 airing 좀 하면 더 맛있어진다는 제이님의 말씀이 맞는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으로 준비 중인 놉크릭 라이 7년 때 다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외에서는 가성비가 괜찮은데 국내에서는 7에서 8만원대라서 그렇게 싼 편은 아닌 것 같은데요. 해외에 가실 일 있으시면 가볍게 한 병씩 들고 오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놉크릭 라이 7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가성비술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